<clears throat> 자, 볼게요. 61번입니다. 보시면 자, 순서대로 얘기를 하면 여기 뒤에 so that이 나와 있고 접속사가 동사는 두 개여야 되니까 동사가 또 한 개 있어야 되거든요. 뭐 그러면 동사가 아닌 걸 지우고요. 나머지 동사가 똑같은 동사인데 형태가 다른 거니까 수태시 하시면 되고요. 주어에 visitors가 있으니까 동사 s가 없어야겠죠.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되거든요. 사실은 이런 거보다 훨씬 빠른 방법은 뭐냐면 어쨌든 이 사람이 이 문제를 낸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는 지금 ask란 동사를 넣어놓고 ask란 동사랑 to 부정사를 어떻게 볼 것이냐의 싸움을 붙이는 거거든요. 그러면 ask란 동사는 사실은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쓰긴 합니다. ask A to 부정사 혹은 ask to 부정사로 두 개를 다 쓴다는 건 내가 알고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푸시면 굉장히 빨라지는 거거든요. 만약에 ask to 부정사로 요 자리를 넣고 싶다, 능동으로 넣고 싶다고 하면 이런 것들이 정답이 될 것이고요. 만약에 ask A to 부정사로 정답을 넣고 싶고자 하면 얘 두 개가 지금 붙으려면 A가 없어져야 되니까 be asked가 정답이 될 것이고요. Ask란 동사가 하필 요 두 개로 다 쓰다 보니까 능동 수동이 다 가능한 와중이었거든요. 근데 사실은 뭐 수일치를 보면 더 빨리 풀리긴 합니다만 방문객들이 요청을 하는 것보다는 photo identification, 사진 신분증을 제공하라고 요청을 받는다라는 말이 맞으니까 D번이 정답이구나라고 풀어도 괜찮습니다. 이 방식은 뭐냐면 문법적으로 푸는 방식도 있지만 해석이랑 문법을 같이 끼워 얹어서 푸는 방식도 있더라고요. 괜찮죠? 어쨌든 ask란 동사가 두 개로 다 쓰다 보니까 능동 수동만으로는 고를 수 없었고요. 주어에 s가 붙어 있어서 동사 s가 붙어 있지 않은 D번을 정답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62번 볼게요. 62번도 보시면 뒤에 뭐 now that이란 접속사 하나 있고요. 동사가 두 개 끼어 있어야 되니까 동사는 고르셔야 하니까 D번은 날리겠습니다. 수일치하면 한 개 없어지겠네요. 자, 스튜디오에 recent films라고 s 붙어 있으니까 동사 s를 안 붙여야겠죠. 나머지 두 개는 정확히 능동태랑 수동태의 싸움입니다. 뒤에는 publicity라고 하는 명사가 있으니까 능동태를 고르시면 되겠죠. 그래서 수태시 하는 문제입니다. 수태시 하는 문제. 63번이요. 63번도 보시면 복잡하네요. 콤마 한번 끊어주시고 A list of missing report가 동사합니다 라고 해서 동사는 한 개 들어와 줘야 하고요. 요 post라고 하는 게 뭐뭐을 게시하다란 동사니까 뒤에가 in으로 막혀 있으려면 수동태로 넣으셔야겠죠. 그쵸? 가장 빠른 방법으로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64번이요. 64번은 지금 동사가 여기 들어가고 that절에 또 동사가 또 있는 그러한 와중인데 동사 아닌 건 지워주시고 to that에서 한 개가 날라가겠네요. board라고 하는 게 s가 지금 없는데 동사 s를 붙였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A번 탈락하고 B번은 붙어 있고 D번은 과거니까 무조건 통과였다 그랬습니다. 나머지는 수동태를 고를 것이냐 능동태 고를 것이냐 하면 끝나겠네요. 근데 determine이란 동사가 어떻게 쓰는지를 알면은 바로 풀 수 있죠. determine은 that 이하를 결정짓다라고 하는 that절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거든요. that절이 나와 있으니까 그냥 능동태 쓰면 되겠다 라는 그런 소리죠. 그쵸? 요건 어제는 패턴 43번에 있는 그 동사들입니다. that절을 목적으로 받는 동사들. That절을 목적으로 받는 동사들이에요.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 나와 있으면 뒤에 that절이 붙어 있어. 아, 그냥 능동태로 쓰자라고 찍으시면 된단 말이죠. 뭔 말인지 아시죠? 어지름을 붙잡고 사셔야 됩니다, 사실은. 그게 점수거든요. 문법은 이미 끝났고요. 문법은 기본을 다져주는 거고요. 지금부터는 해석이랑 어휘. 근데 해석이 패턴이라 그랬거든요. 패턴 외우는 게 포인트입니다. 65번이요. 65번은 지금 전체 문장에 동사는 없습니다. 동사를 넣어야 하고요. 넣어야 하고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expect란 동사는요. expect to 동사로 쓰거나 expect A to 동사로 쓰거나 하기 때문에 얘가 지금 to 부정사의 관계가 두 개가 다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능동으로 써도 괜찮고 아니면 수동으로 써도 쟤랑 붙어 있을 수도 있다고요. 요거를 알고서 일단 아, 능동태 수동태는 1도 관련이 없겠구나라는 생각하에 가시는 건데요. 제가 포인트 한 개 더 짚어드리면 맨 뒤에 지금 over the next 3 years 보이십니까? 그러면 다음 3년 동안이니까 일단 미래가 들어오면 좋겠죠. 그 와중에 지금 have pp라고 하는 그 미래 완료 혹은 have been ing라고 하는 또 미래 완료인데 이건 진행입니다. 두 개가 완전 해석으로 푸는 문제가 됐겠네요. 그렇죠? 그럼 보시면 정답은 없겠는데 제가 C번을 잘못 지웠네요. 여러분, C번에 나와 있는 저 is expected to 동사는요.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요 것들은 지금 현재 동사가 나와 있지만 현재 시제로 보시면 안 돼요. 저도 방금 착각하고 갑자기 지워버렸는데 to 부정사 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이 뜻이거든. 예를 들어서 어떠한 공사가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그 말은 미래란 소리예요. 이해 괜찮으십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요.
그 패턴 48번의 행위 유발 동사들이 5형식 동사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하고 있는데 그 5형식 동사들을 능동태로 적으면 이런 형태였죠. 동사 A to 부정사. 근데 걔를 수동태로 적으면 이렇게 바뀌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be pp to 부정사라고 하는 게 지금 뭐로 바뀌어 있나요? Should, 요거 be부터 to까지 묶어놓은 게 should로 바뀌거나 우리 expect를 볼게요. Expect라고 하는 것은 will이나 should로 바꿔서 해석하면 괜찮거든요. 왜냐면 뭐뭐 할 것으로 예상되어지다. 의 소리니까 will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것으로 기대되어지다. 뭐뭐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조동사인 will과 should로 바꾸면 괜찮다라고 얘기했었는데 요 시제를 따지면 미래 아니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저 행위 유발 동사의 수동태들은 이렇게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다의 뜻이라서 미래 시제로 보면 딱 좋고요. 지금 지울 때 C번을 남겨뒀어야 할 것 같습니다. 가볼까요? 왜냐면 자, 공사라고 하는 것이 something something 됩니다라고 돼 있는데 미래 완료라고 하는 것은요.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인데 어떠한 미래의 요게 완료가 될 거야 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 그랬단 말이죠. 그런 의미보다는 그냥 is expected to create 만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정되고 되어 있습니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개 속지 않는 거, 속지 않는 거. 미래가 나와도 요게 미래라는 거 속지 않는 거. 그래서 여기 묶으셔가지고 will이라고 한번 적어주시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be부터 to까지 묶으셔서 will이라고 적으면 깔끔할 것 같아요. 66번 갑니다. 66번은 must라고 하는 조동사 뒷자리죠. 그쵸? 그래서 동사의 원형을 쓰셔야 하고요. 동사 원형으로 나와 있는 거 골라야 되는데 일단은 동사가 아닌 거 지우시고 동사 원형이 나와 있는 게 B번밖에 없었죠. 정답은 그래서 B번입니다. 67번. 67번 동사가 들어갈 자리니까 동사 아닌 걸 일단 지우시고요. 요 두 개의 차이는 정확히 태 아니겠습니까? 근데 enable 어떻게 씁니까? enable A to 부정사라고 하는 방금 또 얘기한 행위 유발 동사. 패턴 48번 행위 유발 동사거든요. 뒤에는 A라는 목적어 남아 있으니까 능동태로 쓰는 게 맞겠죠. 되시죠? 68번 갑니다. 68번에 4개가 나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show that 이라고 해서 that 이하의 동사가 여기 들어가는 자리거든요. 그냥 수태시 하시면 돼요. 깔끔하게. 가볼게요. 주어는 more university student가 나와 있으니까 s가 붙어 있어서 동사 s를 안 붙일 거고요. 안 붙어 있고 안 붙어 있고 안 붙어 있고 얘는 조동사니까 통과죠. 두 번째, 태로 넘어가 보면 우리 participate 뒤에 in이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원래라면 수동태로 쓰겠다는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 동사는 자동사죠. 그렇죠?
자동사기 때문에 원래 participate in을 붙여 쓰는 동사 아니겠습니까? 뭐뭐에 참가하다의 뜻으로. 그래서 자동사니까 일단 능동태를 골라주셔야 하고요. 나머지 세 번째는 뒤에 시제 단서를 보시면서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 여기 recently 보이시죠? 그래서 than ever before 보이시죠? recently라고 하는 게 시제 부사였습니다. 과거 시제에 붙거나 현재 완료 시제에 붙는다 그랬었고요. Than ever before란 말은 예전보다 더 뭐뭐 한다 소리고요. 어쨌든 recently라고 하는 게 과거나 현재 완료를 붙이는 친구라서 여기 현재 완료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시제 부사였으면 시제 부사. 시제 부사는 패턴 62번에 나와 있어요. 아니면 우리 책의 본문에 나와 있었고 시제 파트에서. 69번 갑니다. 69번은 보시면 저 자리는 일단 동사의 자리고요. 동사가 들어갈 동사가 없으니까 동사의 자리고요. 여기 effective 보이시죠? Effective next Monday 하면 effective가 이때는 뭐뭐부터라는 의미였다 그랬습니다. 뭐부터. 다음 주 월요일부터 미래니까 will be 쓰시면 되겠죠. 간단하죠, 그렇죠? 70번 갑니다. 70번 또 보입니까? request that이요. 이번엔 맞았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여기 request that이 나와 있는 와중에 여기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동사의 원형을 고르는 문제였습니다. 동사의 원형이 두 개 있네요. A번이랑 C번. 동사의 원형이 두 개 있으니까 뒤에 to 보시고 막혀 있어서 수동태 고르는 것까지. 괜찮죠? 71번 갑니다. 또 보이시죠? By the time 계속 반복되니까 지금 외우시면 돼요. By the time이라고 하는 것은 콤마 끊으시고 주절로 미래 완료나 과거 완료를 쓰더라. 근데 미래 완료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미래 완료가 들어올 거니까 종속절에 현재 동사 있는 것까지 확인하시고 원래는 미래가 적혀 있어야 하는데 이게 시간 접속사다 보니까 시조접에 따라서 현재로 대신 쓰는 그 와중이었습니다. 그래서 by the time 종속절의 현재, 건너편의 미래 완료. By the time 종속절의 과거, 주절의 과거 완료. 이 두 가지 공식이었습니다. 그렇죠? By the time이 주절로 완료를 밀어낸다는 그 공식이었어요. 계속 반복됩니다. 27번 갑니다. 27번은 will이라는 조동사 뒷자리니까 동사 원형을 써야 되고요. 동사 원형으로 나온 게 두 개 있네요. 첫 번째가 work고 두 번째가 have been working이고요. 이런 will work를 쓸 것이냐 혹은 will have been working을 쓸 것이냐는 해석의 차이인데요. 이 문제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보시면 will work라고 하는 요게 미래 시제고요. Will have been working이 미래 완료 시제거든요. 뭐가 다르느냐? 다시 한번 미래라고 하는 건 내가 지금 여기 서 있는데 요 미래에 뭐뭐를 할 거야. 난 이렇게 단절된 느낌이 강하고요. 미래 완료라고 하는 건 내가 지금 여기 서 있는데 미래까지 뭐뭐를 완료할 거야 라는 이런 의미가 강하다고요. 그럼 보시면 뒤에 for 32 years 나와 있지 않습니까? 32년 동안에 다시 한번 next만 다음 달이 되면 요 사람이 일을 할 건데요. 여기서 32년 동안 일을 할 거야. 그 말은 다음 달이 되면 갑자기 32년이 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일하고 있었고 32년이 완료된다는 그 느낌 아니겠습니까? 요럴 때 미래 완료를 쓴다는 그 얘기입니다. 괜찮으시죠? 두 개를 해석으로 풀으셔야 되고요. 73 갑니다. 자, 73번 여기도 동사가 지금 들어갈 자리고요. 여기 콤마로 묶어 있으니까 접속사 뒤에 동사 들어갈 자리고요. 동사가 4개 다 나와 있어요. 수태시 해볼게요. 주어는 various members라고 나와 있으니까 동사 s를 안 붙일 것이고요. 붙어 있는 건 지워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수동태는 볼 필요 없어요. 어차피 수동태 동사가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시제 가보시면 요거 뭐뭐뭐 한 후에 뭐뭐뭐 할 거야 라고 돼 있습니다. 그쵸? 여기도 미래가 들어가 있으면 딱 좋겠네요. 뭐뭐 한 후에, 아직 안 했으니까. 그래서 미래를 딱 골라놨더니 뭐라 그러냐면 after가 시간 접속사니까 시조접에 따라서 미래 대신에 현재를 대신 써야 한다라고 하는 현재 동사 D번이 정답으로 바뀌는 와중입니다. 되셨죠? 시조접이요. 시조접. 시험장 가면 굉장히 많이 틀리거든요. 틀린 문제는 아닙니다. 시조접. 맞춰서 오십시오. 자, 74번 갑니다. 74번 여기도 동사가 들어갈 자리인데 이거 풀어봤었죠. 우리 책에 그대로 나와 있었거든요. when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 두 개의 동사가 동시에 일어나는 상황이다 라고 해서 이 동사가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를 넣겠다. 되셨죠? 75번 갑니다. 25번 보시면 이 자리 동사가 들어갈 자리고 동사가 아닌 건 없었는데 맨 앞에 보니까 early last week 보이시죠? 그럼 지난주 초니까 당연히 과거겠죠. 간단하죠. 그렇죠? 뭐 여러 가지 수태시 다 보셔도 되는데 너무 확실한 단서가 앞에 나와 있으니까 시제 바로 보고 풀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26번이요. 이거 했었던 거네. 그치? 아, 요거는 근데 글 건드리는 문제가 아니네요. If라고 하는 요 가정법을 건드리는 문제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지금 let이라고 하는 동사를 건드리는 문제였네요. 기억나시죠? 사역동사. Make, have, let이라고 하는 동사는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이나 pp를 붙이더라. 그럼 일단은 동사 원형이나 pp를 남겨두고 얘기를 하셔야겠죠? 요 두 개의 차이는 뭐였냐면 이 동사라고 하는 건 능동이니까 뒤에 목적어가 따라와 있을 것이고 pp라고 하는 건 능동이 아니니까 그것이 없어졌을 것이다 의 차이였다라고요. 뒤에는 아무것도 없죠. 정답은 그래서 known이라고 만드셔야겠네요. 됐습니까? 좀 이상하네. 잠깐만. Please let me.
known. 아, 해석이 또 안 되네요, 여러분. 죄송해요. 여기 원래라면 문법적으로는 그렇게 푸는 게 맞는데요. 문법적으로는 푸는 게 맞는데 여기서는 그냥 know라고 해서 뒤에 중간에 me가 나와 있다 보니까 know를 집어넣어서 뒤에 목적어가 그냥 없어진 형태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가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나한테 뭐뭐 하는 것을 알려달라고 원래 목적어가 나와 있었을 테지만 해석이 안 되네, 해석이. 그래서 그냥 know라고 하는 걸 집어넣는 게 정답일 것 같습니다. Let me know. 어쨌든 해석도 같이 집어넣어 주셔야 돼요. 근데 원래는 이렇게 푸는 게 맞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푸는 게 맞아요. 자, 77 볼게요. 77번은 지금 동사가 들어갈 자리니까 동사인 것만 남겨주시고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딱 보면 수일치 문제네, 그치? 주어에는 residents 붙어 있으니까 동사 s를 안 붙인 A번을 고르겠다. 이것도 확인해 보십시오. unless라고 하는 게 조건의 접속사다 보니까 원래라면 여기 미래가 적혀 있었어야 되거든요. 미래에 뭐뭐 하지 않는다면 내가 미래에 뭐뭐 할게 라는 뜻이었는데 얘가 조건 접속사니까 현재를 대신 쓴 것 뿐입니다. 사실 이 문제는 쉽게 나온 건데요. 사실은 시제 건드려 버리면 애들 거의 다 틀리거든요. 맞춰서 오시고요. 78번 갑니다. 78번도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As of next week요. As of가 아까 effective랑 동의어였지. 뭐뭐부터 했든. 다음 주부터 뭐뭐 할 거야 라고 하는 A번 미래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뭐뭐 할 거야. 79번 갑니다. 79번 했던 거네요. 그쵸? 가정법 공식. If 나와 있고 동사 나와 있고 주절에 지금 please 나와 있죠. please의 시제는 뭐뭐 해주세요라고 하는 미래라고요. 여기는 가정법 현재이거나 가정법 미래로 들어가면 되겠죠. should는 어차피 없으니까 가정법 현재를 넣는다 생각으로 현재 동사를 골라주시면 되겠다. 근데 포인트는 뭐냐? 현재 아닌 건 지우시고요. 포인트는 뭐냐면 요 would like가 하나의 동사라는 거. 얘가 동사, 과거 아닙니다. 하나의 동사라는 거 아셔야 되고요. 우리 would like to 동사는 많이 들어보셨죠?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고 싶다의 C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지금 79번의 C번이 과거 동사가 아니라는 것도 아셔야 되겠습니다. 과거 동사가 아니라 일반적인 동사라고요. 뭐뭐 하고 싶다. 그래서 would like to 동사, 뭐 to부정사 하고 싶다 이 뜻이었죠. 80번 갑니다. 80번은 지금 who라고 하는 접속사 뒤에 동사가 한 개 더 있어줘야 되고요. 동사가 아닌 건 지우시고요. 여기 주격 관계 대명사죠. 그쵸? 이렇게 주격 관계 대명사 문장으로 묶여져 있는데 수일치부터 해볼게요. 뭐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해볼게요. 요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 나와 있는 동사의 수일치 선행사에 맞추자였고요. 선행사에 s가 붙어 있으니까 동사 s를 안 붙일 겁니다. 안 붙어 있고 안 붙어 있고 B번은 무조건 통과하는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자, 태로 갑니다. 태. 태를 보니까 두 개는 능동태고 하나는 수동태네요. nominate 뒤에 by로 묶여 있는 거 보이시죠? 목적어가 없으니까 수동태 고르는 문제였네요. 간단하죠, 그렇죠?
됐습니다. 뒤에 81번부터도 제가 올려놨거든요. 올려놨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101번부터 문제를 풀고 갈 건데 지금 시간이 어차피 좀 애매모호한 것 같아가지고.